동남아를 방문 중인 충남도 대표단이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라오스와 계절 근로자 확대에 합의했습니다. 김태흠 지사는 라오스 총리를 만나 농업기술 전파 등도 약속했고 라오스 정부는 국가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거라며 환영했습니다. 라오스 현지에서 강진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한반도보다 넓은 면적을 가진 동남아시아 라오스. 개발도상국이지만 풍부한 천연자원과 노동력을 바탕으로 한 잠재력이 무한한 국가로 꼽힙니다. 김태흠 충남지사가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는 이례적으로 라오스 행정수반인 손사이 시판돈 총리와 단독 회담을 가졌습니다. 회담은 예정된 삼십 분을 훌쩍 넘겨 두 시간가량 이어졌고 충남의 최대 현안인 일손난의 해법이 될 계절 근로자 확대에 전격 합의했습니다. 올해 공공근로 형태로 백아홉 명이 충남에 왔지만 내년에는 오백 명 등 파견자 수를 계속 늘려가기로 한 겁니다. 김 지사는 라오스 근로자들을 위해 기숙사 제공과 산재보험 가입, 한국어 교육 등 다양한 복지를 약속했습니다. 이에 시판돈 총리는 계절 근로자가 라오스 농업기술 발전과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거라면서 감사를 표했습니다.
ໂດຍສະເພາະແມ່ນການສ້າງເງື່ອນໄຂ ແລະ ໂອກາດໃຫ້ແຮງງານລາວໄດ້ໄປເຮັດວຽກ ໄດ້ມີອາຊີບ ມີລາຍຮັບ ລວມບັນດາເມືອງຂອງແຂວງຂອງບັນດາທ່ານ.
김 지사는 이어 관계 장관들과 잇따라 만나 분야별 협력안들을 제시했습니다. 근로자들의 생활 모습을 라오스에서 직접 볼 수 있도록 앱을 개발해 제공하고 유학생들에게는 학업 외 근로시간도 보장한다는 계획입니다. 또 탄소 중립에 라오스도 대비해야 한다며 스마트 축산단지의 개발도 제안했습니다. 한 곳에서 이삼십만 두의 돼지를 키워 유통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하고 분뇨를 활용해 전기와 열을 만드는 방식인데 김 지사가 기술과 인력을 파견해 돕겠다고 하자 라오스는 곧바로 현장에 적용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 한편 충남도는 지난 삼월 열다섯 대의 구급 차량을 기증한 데 이어 이번에는 오백오십여 대의 화재 감지기를 전달했고 라오스 정부는 김 지사에게 훈장을 수여했습니다.
어, 총리를 만나서 많은 어, 미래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국의 관계, 더 나아가서 충남의 그런 관계가 더 돈독해질 것이고 또 라오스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하면은 어, 충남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관계가.
김 지사는 국회의원 시절 한 라오스 친선협회 회장을 맡아 인연을 맺었고 총리와 직접 대담을 가질 만큼 깊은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. 라오스 최고 행정수반인 총리가 노동 인력 제공 등 충남과의 다양한 교류를 약속함에 따라 충남은 베트남에 이은 동남아의 또 다른 중요한 시장을 개척하는 성과를 올리게 됐습니다. 라오스 총리실에서 TJB 강진원입니다.